스웨덴 게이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최근 전 세계 커뮤니티에서 굉장한 파급력을 일으키고 있는 사건인데요. 스웨덴에는 집에 온 손님에게 식사를 대접하지 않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보편적인 접대의 관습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비접대의 관습 문화가 있다는 사실이 전 세계 네티즌에게 알려지며 조롱거리가 된 사건입니다. 심지어 그 손님이 아동이어도 예외는 없다고 하는데요. 이와 달리 손님이 집에 오면 극진한 대접을 해 전 세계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나라가 있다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5월 말 전 세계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남의 집에서 종교나 문화적 차이로 인해 겪었던 이상한 일들을 묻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직접 겪은 어이없는 썰을 댓글로 풀었는데요. 한 외국인은 스웨덴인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 엄마가 식사 시간이 되었다고 부르자 친구가 자기 밥 먹고 올 때까지 방에서 기다리라고 하더라는 주장의 댓글이 각국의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 네티즌들에게 일파만파 퍼진 것이 발단됐습니다. 그러자 손님을 접대하는 문화권 사람들이 그럴 리가 없다며 거짓말하지 말라고 이야기했는데 논란이 커지자 자세한 진상을 알리려는 사람들이 증언을 이어갔습니다. 실제로 스웨덴에 오랜 기간 거주했던 사람은 스웨덴은 손님을 접대하지 않는다. 그냥 집에 없는 사람 취급하더라라는 증언을 했는데요. 이어 스웨덴 현지인도 인정했고 스웨덴 외 노르딕 국가들에서도 일반적인 관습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러자 트위터, 페이스북 등 각종 SNS에서 스웨덴 게이트라는 해시태그까지 붙었고 전 세계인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해당 논란에 대해 스웨덴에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스웨덴 출신 가수 자라 라슨은 스웨덴의 안 좋은 문화인 것을 인정해야 한다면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논란 이후 진짜냐고 묻는 팬에게 친구 가족들이 밥 먹는 동안 친구 방에 앉아있는 건 흔한 일이고 나는 그것에 대해 슬퍼한 적 없다. 우리는 원래 그렇다고 답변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를 이해할 수 없는 우리나라 사람이 한국에 한번 와봐라 손님이 대접받는 모습을 보면 손님이 그 집의 가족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다라고 댓글을 남겼는데요. 그러자 한국에서 식사를 대접을 받았던 외국인이 한국의 식사 접대 문화에 극찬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한옥 구조에서도 손님 접대에 진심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사랑방입니다. 사랑방은 바로 손님을 접대하는 방이고 이 정도로 한반도는 예로부터 손님 대접에 진심인 편이었습니다. 심지어 천민이나 상민이 길 가다가 양반집에 들러도 손님으로 귀한 대접을 받으며 식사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구한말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이 관습을 보고 극찬한 나머지 조선에서는 숙박업이 발전할 수가 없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1889년 3월 해주를 방문한 제임스 게일의 기록에 따르면 조선 사람은 서양 사람이 인간인지 귀신인지 잘 알지 못했지만 우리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같이 밥을 먹으니 귀신이 아니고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고 말했다라고 이야기한 만큼 한국은 밥에 한해서는 접대의 관습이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류의 파급력으로 인해 우리 문화가 알려지고 있는 만큼 외국인 친구에게 소중한 한 끼 식사 대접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